방송을 5시부터 열어요. 그리고 그때는 준비 밤 12시에서 한 4시까지가 피크, 네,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 한번 심야에 우리 재밌게 그레이스 990님 반가워요.
다음에 한번 밤에. <laughs> 우와, 안녕하세요.
그래서 친구 우리 방송이 지금 텔레비전도 나가고 있는데 또 영단기에서도 도와주시겠대요. 그래서 같이 상승작용을 일으키면서 공격적으로 5월을 발전시켜 나갈 거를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예, 자, 그럼 이 정도 말씀드리고요. 그냥 음악 끝날 때쯤에서 방송 마무리 짓게요. 또 이제 나중에 워낙 잘생기셔가지고 이게 좀 이 부드러운 얼굴에 좀 카리스마가 있는 분 같아요.
아닙니다.
그래서 또 약속도 잘 지켜주시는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갈량 같지 않아요? 제갈량. 예, 제갈량 스타일의 그런 분을 같이 모시게 돼서 기쁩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laughs> 아무튼 뭐 요즘에 뭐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취업 준비나 안 되시는 분들 많이 있는데 이제 좀 끝나가고 하니까 다들 열심히 공부하시고 김대균 선생님하고 또 많이 잘 준비해서 좋은 점수 잘 받을 수 있고 할 수 있도록 영단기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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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 영단기에 상처가 좀 있었어요.
<laughs>
근데 앞으로 또 많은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정님, 오늘 방송 그 밴드나 이런 데 링크해서 많이 알려주시고, 여기 영단기에 높으신 양반이 와주셨습니다.
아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그래가지고 또 이제 앞으로 김대균의 토익 강의가 학원뿐 아니라 여기저기 또 영단기 또 케이블 TV 해가지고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거, 그런 거 잊지 마시고.
아닙니다.
수정님, 이분 인상이 어때요? 이게 어떤 느낌인지를 한번 감상으로 말씀을 해주셔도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분이 모습이 어떠신 것 같다. 이제 그 친구가 인상평을 잘해주시는 분인데요.
서울에서 왔습니다.
예, 예, 서울이 아니라 서울대학교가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러분 좀 재밌게 또 낮인데도 방송 켰는데 와주셔서 귀여우세요. 멋있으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이제 멋있는 전략가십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같이 배우는 점이 있을 거고요. 앞으로 재밌는 발전을 많이 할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예, 영단기에서 와주신 이광원 부장님이라고 해야 될까요? 팀장님? 더 높으신 분 같은데.
예, 뭐, 네.
예, 아무튼, 높으신 분이십니다.
<laughs> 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아프리카 낮에 켰지만 또 재밌게 봐줘. 수정님, 혹시 별풍선 있으면 하나 재미로 좀 쏴주세요. 이 또 높으신 분이 와주셨는데 여러분 별풍선도 하나 맛도 못 보면은 재미가 없잖아, 그지?
풍선.
미안해. 또 수정 매니저님이 또 별풍선이 없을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그레이스 990님 눈팅만 하지 말고, 지금 없어.
지금 없다고? <laughs>
그레이스 990님 뭐 이런 친구도 그렇고, 내가 별풍선을 쏴준 친구는 나중에 그 퀵뷰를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없구나. 근데 억지로 뭐 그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고요. 나중에 언제라도 근데 또 우리 토익킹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이 정도 할게요. 감사합니다. See you again.
감사합니다.
Bye. 별풍선 나왔다. 레데님, 감사합니다.
우와.
레레 리데드님이 별풍선을 마지막에 쏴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어휴. 자, 이분은 제가 지금 퀵뷰가 있나 모르겠는데, 퀵뷰가 있으면 제가 선물을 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오.
퀵뷰가 내가 하도 다 드려가지고 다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근데 떨어지면 못 드리고 있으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 중인 게 하나도 없네요. 제가 저분은 기억해 놓을게. <laughs> 예, 이분 내가 꼭 기억할게. 레드 리레드님, 제가 5월 달에 별풍선을 아프리카에서 퀵뷰를 선물 받습니다. 그거 기억했다가 꼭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고마워요. 이렇게 또 별풍선을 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이강원님께 이렇게 또 이제 쏴주신 것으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다시 뵙겠고요. 김대균 토익킹 크게 발전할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